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하소서.
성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셨다. 하느님 나라는 이렇게 비유할 수 있다. 어떤 사람이 땅에 씨앗을 뿌려놓았다. 하루하루 자고 일어나고 하는 사이에 씨앗은 싹이 트고 자라나지만 그 사람은 그것이 어떻게 자라는지 모른다. 땅이 저절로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인데 처음에는 싹이 돋고 그 다음에는 이삭이 패고 마침내 이삭의 알찬 낟알이 맺힌다. 곡식이 익으면 그 사람은 추수 때가 된 줄을 알고 곧 낫을 댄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셨다. 하느님 나라를 무엇에 견주며 무엇으로 비유할 수 있을까? 그것은 겨자씨 한 알과 같다. 땅에 심을 때에는 세상의 어떤 씨앗보다도 더욱 작은 것이지만 심어놓으면 어떤 푸성귀보다도 더 크게 자라고 큰 가지가 뻗어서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된다. 예수께서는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이와 같은 여러 가지 비유로서 말씀을 전하셨다. 그들에게는 이렇게 비유로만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에게는 따로 일일이 그 뜻을 풀이해 주셨다. 주님의 복음입니다.
그리스도를 찬미합니다.
네, 자리에 앉으십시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 글쎄요, 이게 보통 때는 잘 모르다가 어느 날 이제 뭐 얼굴도 씻고 그러다가 이제, 이제 머리도 이제 빗고 그럴 때가 있죠. 그러다, 그러다가 문득 그냥 아니라 거울 보면서 보통 많이 하시죠. 거울에 비친 모습을 이제 자세히 볼 때가 있습니다. 바쁘면 그냥 막 나가겠지만 어떤 때는 뭐 차분히 할 때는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울 속의 제 모습이 어떨까요? 왜 이렇게 늙어 보이냐라고 해서 달갑지가 않습니다. 이제 몇 해 전에 이제 찍었던 사진을 갑자기 보잖아요. 그러면은 그때 이렇게 젊어 보여요. 야, 아니 한 이, 삼 년 지났는데 왜 이렇게 그땐 젊었냐? 라고 하면서 뭐라 그래요? 아휴, 근데 지금은 왜 이렇게 늙었지? 라고 이제 푸념을 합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요, 그 당시에 한 이, 삼 년 전에 그 사진을 찍었을 그 당시만 해도 그랬을 거예요. 그 전에 모습을 보면서 그때도 아이고 왜 이렇게 늙었냐라고 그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뭐 외모, 겉모습이 뭐, 뭐가 중요하냐라고 하겠지만 보면은 이제 머리도 점점 잿빛이 돼가고 뭐 그나마 있는 머리도 없어져 가고 빠지고 하면은 이제 거울을 보기도 그렇게 뭐 그렇게 시, 싫어지고 사진도 찍기도 싫어지고 그렇습니다. 외모가 중요하지 않지만 이게 신경 쓰이는 것이 또 인간사죠. 인간사입니다. 그렇게 어제도 늙었고 또 오늘도 늙었고 아, 내일도 늙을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푸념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이 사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제가 한 이십 년 전에요. 독일에 있을 때, 어, 캘린더 걸이라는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이게 뭐 우리나라로 번역하면 이달의 여인? 이러겠죠. 이달의 여인. 무슨, 그러니까 이 영화는 이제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였는데요. 그 영국에서, 영국에, 어, 있는 작은 마을, 작은 마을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그 어느, 어느 곳에나 가나 그 부녀회가 있어요. 영국에도 옛날에 그랬겠죠. 부녀회가 있는데요. 한 회원의 남편이 백혈병에 걸린 겁니다. 근데 그 당시만 해도 치유가 잘 안 됐었나 봐요. 그래서 결국은 세상을 떠나요. 그래서 그 일로 해서 이제 부녀회에서 아, 올해는 뭘 합시다 막 하다가 아, 누구의 남편이 세상을 떠났는데 백혈병으로 떠났다. 우리가, 어, 이 백혈병 퇴치를 위한 이벤트를 열고 그 기금을 자선사업, 어떤 그런 재단 같은 걸 만들기 위한 자선사업을 하기로 이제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할 거냐? 그랬더니 그래서 이 부녀회 중에서 열두 명을 뽑는 거예요. 왜냐면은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열두 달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달력에 그 사람들의 이제 사진을 넣자. 부인들의 사진을 넣자. 그런데 그냥 찍는 게 아니라 누드 사진을 찍자. 뭐 한 오십 대부터 육십 대, 사십 대에서 육십 대의 이제 부인들이 이제 사진을 찍어서 이제 누드 사진을 찍게 되는데요. 물론 누드 사진이 그냥 진짜 막 전라로 이렇게 찍는 게 아니라 재밌게 찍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여기 뭐 이렇게 호박도 이렇게 있고 그래서 살짝 살짝 그 중요 부위만 가리면서 찍는 사진이에요. 근데 그걸 갖다 이제 달력으로 이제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팔아서 이제 해서 이제 자선 캠페인을 만드는데요. 그럼 왜, 왜 그러면은 누드 사진을 찍었느냐?
그 백혈병으로 죽었던 그 남편이요, 이제 글을 남겨요. 그 자신의 아내는 항상 오늘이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다. 오늘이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해가 질 때도, 왜 해 뜰 때도 멋있지만 해 질 때도 어때요? 엄청 아름답죠? 그것처럼 오늘이 내가 본 내 아내의 오늘의 모습이 가장 아름답고 젊고 예쁘다. 이런 글을 남기고 남겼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보고서 아, 그래. 이 여인들, 부인들, 부인회니까, 부녀회니까는 대체로 뭐, 뭐 삼십 대도 있었겠지만 삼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뭐 칠십 대도 있고 그분 중에 한 분씩을 꼽아서 오늘 찍은 사진이 가장 젊은 사진이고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그 남편의 글이, 아, 그 이 사진을 찍게 해서 칼, 이 달력을 만들어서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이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고 내일이 되면 그 내일이 남은 생에서 가장 젊은 날이고 가장 아름다운 날이다. 아름다운 모습이다. 라는 것을 이 영화 안에서 알려주고요. 그러면서 그 안에서 벌어지는 여성들 간의 끈끈한 우정, 뭐 삶에 대한 아름다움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 영화였습니다. 근데 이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라고 합니다. 거울을 보면서 왜 이렇게 늙었지? 라고 푸념할지는 몰라도요. 사실 남은 생에서 오늘의 이 모습이 가장 젊은 날이고 아름다운 날입니다. 날이, 나이가 들어가고 사실 뭐 늙어가는 것이 정말 자연스러운 일이죠. 근데 매일 보던 얼굴이다 보니까 나이를 먹는 것도 잘 모르고 늙어가는 것도 잘 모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언제 이렇게, 아니 갑자기 왜 이렇게 됐지? 라는 말을 하죠. 그래서 복음에서도 뭐라 그러시냐면은, 음, 씨앗은 싹이 트고 자라나지만 그 사람은 그것이 어떻게 자라는지 모른다 라는 것처럼 모릅니다. 잘 몰라요. 늘 항상 있어왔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제 딸아이를 보다가도, 딸아이를 보다가도 그래요. 잘 모르죠. 얘가 이렇게 컸나. 그러다가 갑자기 할머니나 누군가를 만나게 되면은 이야기는 헉, 어휴, 왜 이렇게 갑자기 컸냐고. 쑥쑥 컸네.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가족끼리 예, 늘 지내다 보면요, 성장하는 것을 잘 알아차리기가 힘듭니다. 그렇죠. 다 경험이 있으시죠. 그리고 그게 왜냐면 이제 또 서서히 조금씩 조금씩 자라다 보니까 갑자기 일어난 것처럼, 갑자기 이렇게 된 것처럼 생각이 들죠. 그 자연에서 벌어지는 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서서히 조금씩 이렇게 해서 연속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잘 모르, 모르는 것처럼 보이는 건데요.
병에 걸렸던 경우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병에 걸렸다 그러는데 왜 그래요? 갑자기. 아유, 그 사람 갑자기 병 걸렸다고 이런 얘기를 하지만 우리가 알다시피 병의 원인이 사실 조금씩 천천히 우리 몸 안에서 생긴 겁니다. 어, 암에 걸리신 분들도 마찬가지죠. 갑자기 암에 걸리나요? 그런 게 아니라 천천히 뭐가 원인이 돼서 천천히 그게 병에 걸리고 그렇죠. 담배를 피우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담배 피우, 건강할 때 담배 피우면 뭐 괜찮아 하지만 나중에 어떻게 해요? 천천히 이게 쌓이다 보면 폐암도 걸리고 그렇죠. 그러니까 갑자기 생긴다고 하지만 어, 그렇지 않습니다. 갑자기 생긴 게 아니라 어느새 천천히 우리 몸 안에서 그것이 다 생겨나는 것이고 그렇죠. 근데 갑자기라는 말은 좀 두려울 때가 있어요. 저는. 제가 만약에 한밤중에 자고 있다가 어떤 교우님 한 분이 저한테 전화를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게 제가 아이고, 아이고 기쁩니다. 이렇게 새벽에도 저를 찾아주시나요? 그렇게 마음이 들까요? 아니죠. 그 무슨 변괴가 있거나 안 좋은 일이 있는 거예요. 제가 전에 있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새벽에 전화를 받았어요. 근데 사실 그분의 남편분이 오랜 투병 중에 있었던 분이에요. 그러니까 새벽에 받았으면 뭐예요? 힘든 거죠. 저도 아버지 돌아가시고 새벽에 전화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뭐 안 부르려고 그런 건 아니죠. 그러니까 갑자기라는 것은 이렇게 무슨 일이 벌어지는 것이고요. 사실 덜컥, 마음이 덜컥하게 됩니다. 놀라게 하는 것이죠. 오늘 복음 말씀은요, 하느님 나라에 관한 비유 말씀입니다. 근데 뭐라 그랬냐면 복음 말미에는 예수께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다양한 비유로 전하셨다고 합니다만 제자들에게는 어떻게 해요? 따로 일일이 그 뜻을 풀어주셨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저 예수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비유로 하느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듣기는 듣지만 비유이기 때문에 사실 제대로 알아들을 수 없는 경우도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제자들만 따로 풀어주셨다라고 하니까 당장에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저 비유의 말씀을 제대로 알아들을 수 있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죠. 근데 여러분들 교우님들이 이 비유 말씀을 들었는데 알아들으시겠어요? 잘 알아듣기가 힘들죠. 제자들이 이렇게 어떻게 보면 예수님한테 따로 과외를 받은 거예요. 과외를 받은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비유를 말씀하셨지만 제자들 가운데서 예수님, 어, 이거 비유 어떻게 잘 모르겠는데요. 그러니까 제자들만 따로 과외를 시켜준 거예요. 다 생각해 보면 좀 차별하셨나? 뭐 이런 생각도 들지만, 그러면 예수님께 이렇게 과외를 받을 정도였는데 그 제자들이 하느님 나라를 그럼 다 무슨 뜻인지 알아들었을까요?
결론을 말하자면 그렇게 잘 알아들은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럼 언제, 언제 알아들었냐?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성령께서 오시고 난 다음에 서야, 그제서야 예수님의 말씀이 아, 그때 그랬었구나 라고 하는 게 알아들은 거예요. 근데 그 전에 그런 말씀 듣지도 못했다 그러면 나중에 그거 사실을 알아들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항상 말씀을 해주셨고 그것이 은연중에, 은연중에 계속 우리 안에, 우리 마음에 계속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나중에 깨닫게 된 거라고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느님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알 듯 모를 듯 한 사이에 천천히 온 것이죠. 이미 우리들 사이에 왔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들 가운데 하느님 나라는 이미 와 있다 라고 말씀하신 대목이 복음서에 나옵니다. 그러나 천천히 왔고 우리가 알지 못한 사이에 왔기 때문에 알아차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느님 나라는 어떤 씨앗, 그리고 겨자씨와 같은 작은 씨앗 같다고 하는데요. 밭에 뿌리지만 어느새 잘 자라고 뿌리를 내리고 나무처럼 자라나서 열매에 알맹이가 차고 그래서 모두가 먹을 수 있거나 새들이 깃들 정도로 성장하는데, 그건 사실 우리가 하는 일이 뭘까요? 어, 사실 뭐 비료도 뿌리고 퇴비도 주고 잡초도 뽑아내고 하겠지만 그게 어떻게 자라는지 잘 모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도 밥을 먹이고 뭐 하겠지만 어떻게 저렇게 쑥쑥 잘 자라고, 날 닮은 사람이, 아니면 누구 닮았다 그럴까요? 좋은 거는 나 닮고 나쁜 거는 누구 닮아요? 뭐, 뭐 그렇지만 쑥쑥쑥쑥 잘 자랍니다. 잘 모르는 성장을 하는 거예요. 자연에서는 무슨 일이든지 알맹이가 채워지고 성장할 때 갑자기 모든 것을 과정을 뛰어넘어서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작은 아주 작지만 우리가 알지도 못한 사이에 천천히 모든 과정을 거치면서 결과가 풍요롭게 나타나게 됩니다. 하느님의 섭리도 우리가 갑자기 깨달음을 얻느냐? 하지만 그 깨달음은 하느님의 은혜가 천천히 우리들 가운데 이미 시작하고 자라나서 그렇게 된 것입니다. 사람이, 사람은 씨를 뿌리지만 모든 것을 내어주는 것이 사실 땅이죠. 우리의 노력과 열정으로는 부족하지만 하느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신 그 섭리에 따라서 우리 신앙이 더욱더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농부는 씨를 뿌릴 때를 압니다. 적어도 그 정도의 노력이 필요하죠. 신앙도 그 정도의 노력이 필요한 것이죠.
어, 오늘 이 자리에 우리 안나 어머님이 오셨는데요. 이 아흔넷이나 되셨잖아요. 그런데 얼마 전에 입원하신 와중에도 뭘 걱정하시는지 아세요? 아휴, 지금 콩 심을 때인데, 콩 심을 때. 그 걱정을 하시죠. 그 걱정을 하시죠. 그러니까 늘 그때가 되면 콩을 심어야 되는 것을 아시는 거예요. 그 몇십, 몇십 년 해오셨을까요? 이 일을. 거의 한 팔, 구십 년을 해오셨, 구십 년은 더 너무했고, 팔십 년 이상을 이때가 되면 콩을 심어야 되고, 이때가 되면 팥을 심어야 되고, 이때가 되면 뭐, 뭐 고구마를 심어야 되고, 다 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병원에 계시고 입원해 계셔도 걱정이 뭐예요? 콩을 심어야 되는데, 아, 콩 심어야 되는데, 이런 거. 근데 사실 내일 일을 걱정하는 게 아니라 지금 오늘 할 일을 걱정하시는 겁니다. 오늘 해야 되는 일을. 그래야 오늘 해야 하는 일을 알아야 미래가 어떻게 될지 기대하고 꿈꾸고 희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가끔씩 교우님들을 보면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연세도 좀 드셨고요. 몸도 불편하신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그러면 제, 아이고, 밭일 좀 이제 그만하시고 또 논일도 쉬셔야 되는데 그런 생각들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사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늘이 어때요? 나의 삶 가운데, 나의 삶 가운데 가장 젊은 날이고 기운찬 날이고 또 오늘의 할 일을 다 할 줄 알아야 후회가 없어요. 후회가 없어요. 그리고 내일에 대한 꿈을 가질 수 있습니다. 안나 어머님이 걱정을 왜 하시겠어요? 콩을 못 심으면 어떻게 해요? 농작이 안 되니까 그럼 후회가 생길 거 아니야. 아이고, 내가 해야 될 일을 안 해서 이렇게 됐구나. 오늘 해야 되는 거예요. 내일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오늘 콩을 심어놓으면 그래도 아, 내일에 대한 꿈을 가질 수 있습니다. 아, 콩이 잘 자랄 것이다. 꿈을 가질 수 있습니다. 콩도 안 심으면 그래도 콩을 얻을 수가 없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할 일을 하지 못하게 되면 오히려 어떻게 되냐? 우리 교우님 병이 나버려요. 콩을 못 심고 팥을 못 심으면 어때요? 계속 그게 마음에 후회가 생기죠. 아이고, 그때 콩 심어야 되는데 팥 심어야 되는데. 그러면 마음에도 병 생기고 그냥 안타까운 마음 때문에 그렇게 병이 날 수도 있겠구나. 그러니까 몸은 조금 고달퍼도 마음이 편해야 속도 편하고 그래야 더 젊고 아름다운 오늘을 살아가게 됩니다. 어, 안나 어머님이 일을 못하시니까 병원에서 이게 음식물 소화가 안 되셔가지고 그 나중에 가서 또 병원 가셨대요. 그러니까는 병원 갔다 오셔서 밭에서 또 일하시니까는 소화도 잘 되고 또 그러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몸은 고달퍼도 따지고 보면 마음이 편해야 속도 편하고 그러니까 그날이 가장 젊고 아름다운 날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느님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이렇게 하루하루 오늘을 충실히 살고 내 남은 생애에 가장 아름답고 젊은 오늘을 기쁜 마음으로 살아가게 되면 저절로 우리들 가운데 하느님 나라가 와 있는 그런 나라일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교를 비판하던 신학자가 있어요. 프랑스의 어떤 옛날에 한 백 년 전에 한 사람인데, 예수님은 하느님 나라를 선포했지만 정작 온 것은 교회였다 라고 해서 비판하던 사람이 있습니다. 아우, 정말 딱 들어맞는 말 같기도 합니다. 근데 복음 말씀에는요, 이 하느님 나라가, 예수님 말씀 잘 보면은 하느님 나라가 교회라는 그런 뜻도 있고요, 하느님 나라는 우리가 생각하는 교회랑은 또 다르다라고 설명하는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때는 교회, 교회가 그럼 하느님 나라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겠지만, 어떤 때는 아이고, 교회가 하느님 나라를 본받지 않고 이상하게 살아가는 이렇게 모습을 보이는구나 하는 그런 모습도 있더라라고 봅니다. 하느님 나라가 교회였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다 하느님 나라에서 지금 살고 있, 있는 거잖아요. 근데 자세히 보면은 정말 복음 말씀 보면 하느님 나라는 완벽하게 교회랑 똑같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면서 왜 이렇게 나는 늙고 병들었나라고 침울하게 죽은 상태로 지내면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여기가 하느님 나라가 아닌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는 오늘이 나에게 가장 젊은 날이고 아름다운 날로 알고 우리의 오늘 할 일을 기쁘게 해나가는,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제자들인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들으면 오늘의 말씀이 내 남은 생의 가장 마지막 말씀으로 알아듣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비유를 설명하는 말씀을 듣고, 그것도 진지하게 듣고 마음에 그 말씀의 씨앗이 뿌려져 가지고 결국은 어떻게 해요? 커다랗게 자라게 됩니다. 그러면 하느님 나라는 저절로 이제 교회 안에 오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할 일을 하면 내일에 대한 희망이 생기고 또 여기가 하느님 나라가 되리라는 믿음이 생기고 하느님 나라를 사랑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말씀을 듣고 오늘의 말씀이 씨앗이 되어 마음속에서 이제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자라날 것이냐?
겨자씨만큼에서 커다랗게 자라날 것인가? 그것은 오늘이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날에 가장 젊고 아름다운 날이며 말씀이 자라날 첫날이라는 생각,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렇게 될 것입니다. 하느님 나라가 오기를 희망하고 올 것이라고 믿으며 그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늘의 할 일을 행하다 보면 어느 날 갑자기 하느님 나라의 모습이 나타날 것입니다. 근데 오늘의 할 일 하는데 너무 고달프잖아요. 때로는 아이고 힘들어 죽겠다, 힘들어 죽겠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가장 젊고 젊게 살고 아름답게 사는 기쁨을 누리게 될, 어떻게 누릴 수 있냐? 그럼 하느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 하느님께서 오늘 내 마음에 말씀의 씨앗을 뿌렸다. 하느님께서 밭에다가 씨앗을 뿌리라고 했고 가꾸라고 했다. 아이고, 내가 지금 하느님의 일을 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이 바로 천천히 하느님 나라가 우리 안에 오는 것이고요. 그 말씀이 천천히 내 마음 안에서, 내 손 안에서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새겨듣는 제자들이며 하느님 나라의 백성이 될 희망 가운데 살아갈 은혜를 누릴 것입니다. 한탄과 푸념 속에서 지내지 말고 하느님의 주신 은총의 날에 오늘의 가장 젊은 날, 오늘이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가진 날, 이런 값진 날을 살아가시기를 함께 기도합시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